고영의 주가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최근에 고영의 주가가 조정을 받았는데 이럴 때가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 생각을 합니다. 정말 큰 기대가 되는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이 고영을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아직까지 다듬어지지 않은 보석과도 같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주식으로 돈을 벌기 위해선 이런 숨겨진 보석 같은 종목을 찾아야 됩니다. 이미 급등하는 주식이 아닌 앞으로 급등을 보여줄 수 있는 그 종목의 승부를 걸어야 하죠. 맞아요. 아마 현명하신 분들은요, 고영은 충분히 그럴 종목이죠 라고 하실 텐데 지금 주가 눌린 거 어떤가요? 두려우신가요? 그렇지 않죠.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는 기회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생-, 어, 생각하는 근거를 모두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 고영의 주당 가격 만 팔천이백 원인데요. 저는 이 주식 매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목표 주가는 삼만 원 이상으로 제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에 따른 근거를 지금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영상을 보고 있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볼까요? 우리 스스로를 위해서도 말이죠. 좋아요를 누르는 건 여러분께도 도움이 되는데요. 왜냐하면요, 좋아요 버튼은 많은 투자자들에게 영상이 노출이 된다라고 합니다. 더 많은 투자자들이 고용에 대한, 고영에 대한 매력도를 느끼게 되고 관심을 가지고 이어서 매수를 하게 된다면 향후에 고영의 주가 상승세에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특히나 지금같이 주가 눌려 있을 땐 시장의 관심에서 멀어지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고영의 주가 상황을 보시면은 장기와 단기 이평선, 어, 단기와 장기 이평선이 수렴 구간에 들어갔다가 다시 한번 확장되고 수렴 들어가고 확장되고 수렴 들어가고 확장되고 이제 수렴 들어가고 다시 한번 확장될 구간이다. 왜냐? 재료가 있거든요. 특히나 지금 주가가 상승을 할 때는 거래대금이 크게 증가하지만, 보이시죠? 거래대금이 크게 증가하지만 조정을 받을 땐 조용합니다. 매수를 열심히 해놓고 매도를 안 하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수요와 공급의 법칙이죠. 자, 근데 누군가 이렇게 대량으로 매수한 이유가 뭘까? 폭발적인 성장이 기대되거든요. 고영은 이천십오 년 시월 씨엔에스 학회 발표와 십일월 제이엔에스 논문 게재되면서요, 다수의 계약이 논의되고 있어요. 이천이십육 년 초까지는 미국향 다섯 대 판매가 전망되고 이십육 년도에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 판매가 예상이 됩니다. 평균 세일즈 가격이 십칠억 원이거든요. 굉장히 비싸죠. 이걸 가정한다면 사백억에서 오백억의 매출이 기대가 되죠. 실적과 성장세, 모멘텀 모두가 의미 있는 bottom-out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주가가 더 올라가지 않는 게 이상하다라는 이야기죠. 일부러 떨어뜨렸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왜냐하면 중요한 시점은 결국 일본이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미국은 이미 에프디에이 승인을 따냈고 에프디에이 승인을 따냈다라는 것은 어떤 의미죠? 이제 판매가 본격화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미국 진출 본격화. 근데 여기에 자, 의료시장 방대한 일본까지 확보하게 되면 이거 걷잡을 수 없습니다. 한 대에 십칠억이에요. 십칠억입니다. 이십 년 동안 정밀 센싱 분야를 축적해왔고 경쟁사 제품보다 정밀도가 열 배가 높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의료 로봇 시장이 어마어마하고 앞으로 정말 장래가 밝은 사업인 건 알겠는데 고영의 뇌수술 로봇이 승인 받아도 잘 판매가 될까? 이럴 수 있죠. 그래서 말씀드린 게 뭐예요? 경쟁사보다 열 배가 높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초기에 판매를 하면서 레퍼런스를 쌓아가기 시작하면은 우리가 예상하는 것 이상으로 미국과 일본 지역에서 많은 판매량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일본의 피엠디에이 승인을 기대하는 거예요. 여기저기서 뭐 시월이다, 십일월이다, 승인 될 거다, 뭐 안 될 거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땐 십이월이 될 것 같아요. 조금 늦어지면 일월이 될 것 같아요. 일본의 피엠디에이 승인 요거. 왜냐면 차트가 뉴스를 부르거든요. 저는 차트가 뉴스를 부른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기술적인 분석 이전에 먼저 기업에 대해서 기본적인 분석을 한 다음에 이어서 차트를 보는데, 기본적 분석에서 기대되는 호재가 있었다면 차트에서 뉴스를 부를 만한 끼가 있는지를 보거든요. 근데 얘는 지금 뉴스를 부를 만한 끼가 보여요. 지금 여러분 눈에는 어떤 게 보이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고영의 주가가 폭발적인 급등하는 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상승 추세를 기존에 그리던 게 있어요. 상승 추세를 기존에 그리, 그릴 때 당시에는 거래대금이 조용합니다. 그런데도 이상하리만치 이평선 수렴 확장, 이평선 수렴 확장 조용히 보여주던 고영의 주가였어요. 그러다 갑자기 기습적으로 거래대금 터지죠. 이상하지 않습니까? 왜 갑자기 돈이 들어왔을까? 돈이 들어오는 이유가 다들 있어요. 이런 주식은 결국 어떻게 된다? 주가가 큰 급등이 나오고 우리가 그때 매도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고영 지금 매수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혹시라도 고영의 평단가가 높으신 분들이 있다면 걱정하지 말고 차분하게 기다리세요. 이거 뭐 계좌 어떻게 될까? 내일은 어떻게 될까? 이런 고민하지 말자는 거예요. 왜? 왜 그래요? 고영의 미래는 뭡니까 지금? 뇌수술 로봇이에요. 미국의 에프디에이 승인 따냈죠. 일본의 피엠디에이 승인 노리고 있죠.
이미 이천이십육 년도부터는 고영의 로봇이 판매가 본격화되죠. 대당 십칠억입니다. 참고로 한 대만 팔아도 십칠억이에요. 경쟁사 대비 정밀도가 열 배나 높습니다. 특히나 뇌수술은 정밀도가 핵심이죠. 일본 사람들 정밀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잘 팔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피엠디에이, 일본의 에프디에이, 어, 미국의 에프디에이와 같은 역할을 수행하는 일본의 피엠디에이에서도 승인이 되면 일본 시장도 진출할 수 있어요. 맞나요? 본격적인 해외 판매가 시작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실적의 turnaround에 대한 기대감, 주가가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 상승 추세에 대한 기대감, 실적과, 어, 실적과 차트가 만들어내고 있는 기대감, 향후 사업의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 이 모든 것들이 반영되면서 괴물 같은 종목이 될 수도 있어요. 이런 주식이 보통 괴물 같은 상승을 자주 보여주거든요. 저는 여기에 승부를 걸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주식을 수익을 내고 싶다면요, 급등이 나오고 있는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찾으세요. 그런 주식을 찾기 위해선 근거가 필요하고요. 그런 주식을 저렴하게 매수했다면 이후에는 급등이 나올 때 매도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고영의 영상 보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우리 영상을 구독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한번 말씀을 드리고 고영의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수익이죠. 그리고 우리는 각자의 수익을 내야 하는 목적이 있는데요. 한번 떠올려 볼까요? 내가 정말 바라는 진정한 가치에 대해서요. 나는 자녀 학자금, 은퇴 설계자금, 확실한 이유가 있어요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은 상남이입니다. 예전에는 돈을 더 많이 버는 것이 중요했는데요. 지금 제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은요, 여러분이 수익을 내시는 거예요. 지금 녹화를 하는 기준으로요, 만 이천칠백 명 분들의 구독자가 있는데요. 이분들 중에서요, 문득 제가 분명 떠오르고 있을 거예요. 구독자분들에게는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을요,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리는데요. 제 휴대폰 번호로요, 종목명을 남기면 돼요. 에이비엘바이오를요, 이천이십오 년 일월에 방송을 했어요. 그리고 어느 구독자분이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천만 원으로 사천만 원을 벌었어요 라고 말이죠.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에 에이비엘바이오를 방송했을 때는요, 주가가 바로 삼만 이천오백 원이었거든요. 매수 신호가 뜨면서요, 저도 매수를 하고요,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하자라고 단체 문자까지 보내드렸는데요. 그때 제 영상을 보시고요, 문자를 남기셨던 그 구독자분이요, 수익금으로 가족과 올 여름은 꼭 해외여행을 갈 거라고 하시던 희망찬 목소리가 아직도 선명한데요. 삼만 원 하던 주식이요, 이 에이비엘 바이오가요, 맞아요. 팔만 사천 원까지 올랐거든요. 이렇게 매도와 사표가 뜰 때도요, 저는 매도하자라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는데요. 맞아요. 저에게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은요, 저를 통해서 수익이 나시는 거예요. 그 수익은 각자 자신의 삶에 의미 있는 시간들로 이어질 거란 것을 알거든요. 그리고 수익금이 얼마인지 보다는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셨는지가 더 중요해요. 이를테면요, 저는 매년 기부를 하는데요. 이 기부를 통해서요, 누군가의 삶이 보다 풍성해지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일 년치 연봉이 될지 몰라도요, 저는 하나도 아깝지가 않아요. 오히려 제 삶이 더 풍성해지는 걸 느껴요. 왜냐하면 제가 기부하는 이 금액들이요, 누군가에게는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할 텐데요. 적어도 이 기부금을 통해서요, 단 한 명의 분이라도 더 밝은 미래를 살아갈 거라 생각을 하면 제게는 너무나 큰 의미가 있거든요. 우리 모두 자신의 목표에 대해서요, 한번 댓글로 남겨볼까요? 이를테면요, 수익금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말도 있으니까요. 댓글로 남기시면서요, 말로도 소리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자신의 목표를 소리내어 말하고요, 글로 작성하는 사람의 성공 확률이요, 더욱 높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요, 자신이 생각하는 그 목표를 향해서요, 강하게 추진하고요, 반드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요, 제가 수익을 내는 방법을요, 많은 분들에게 나누고 있어요. 우리 채널을 구독해볼까요? 저랑 함께 돈 한번 벌어볼까요? 우리의 목적을 향해서 한번 가볼까요? 그렇다면 영상을 구독하고 제게 공일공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요, 지금 시청하시는 종목의 종목명을 남겨볼게요. 꼭 남기세요. 이를테면 삼성전자라면요, 삼성전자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를 할 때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만큼이나요, 저 역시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분 한 분이요, 수익을 내는 투자자가 되길 바래요. 그리고 저를 꼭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구독자가 만 이천칠백사 분 이렇게 계신데요. 보시면은 처음에는요, 천팔백 명 점점 올라가는 게 보이죠? 여기를 보시면요, 이렇게 한 분 한 분 늘어나면서요, 저는 단순히 구독자가 늘어난다라고만 생각하지 않았어요. 저로 인해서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요, 제 삶이 더욱 풍성해지더라고요. 현재 시청하시던 종목을요, 이어서 분석을 해볼 건데요. 어때요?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남은 분석의 내용도 여러분께 유익할 거예요. 그럼 우리의 목적을 향해서요, 우리의 가치 있는 시간을 위해서요, 남은 영상도 집중해서 한번 볼게요. 네, 어, 고영의 핵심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촬영하는 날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첫 번째 핵심 포인트, 고영은 현재 주당 가격 만 팔천이백 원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어, 매수해야 됩니다. 지금 매수 타이밍이라는 말씀 드립니다. 두 번째, 고영의 목표 주가입니다. 고영의 목표 주가는 삼만 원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만 원 고영의 목표 주가고, 이렇게 고영의 주가가 상승할 것이라 예상하는 근거는 고영이 미국 시장 진출이 본격화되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일본의 시장 진출에 대한 기대감까지 만들어지고 있는데 아직까지 여기에 대한 주가 반영이 제대로 되지 않았어요. 고작 이거 올랐습니다. 저는 그래서 앞으로 고영이 이천이십육 년도에 떠오르는 로봇주의 다크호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요. 전 여기에 대해서 승부를 걸고자 합니다. 고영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기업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어, 사실 좀 참 많이 빠졌어요. 얘가 월봉상 추세를 보면은 그동안에 계속 하락을 하고 있죠. 저점도 낮아지고 있죠. 맞나요? 이 안에 갇혀 있었던 고영의 주가가 최근 들어서 어떤 모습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거래량이 붙으면서 흔들기, 변동성 나오는 거 봅니까? 이 안에서도 뭐가 보입니까? 가장 중요한 역헤드앤숄더 차트가 보여요. 역헤드앤숄더. 역헤숄 만든 다음에 대시세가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나 지금 거래대금이 우뚝 솟아있는 게 보일 텐데 앞전에 매물대를 소화하는 윗꼬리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 고영이 월봉상 봤을 때 캔들 하나의 월봉이 이거 한 달이에요. 윗꼬리가 달려있잖아요. 이 윗꼬리 왜 달리는 거예요? 앞전에 매물대들 때문에 그런 거예요. 저항대가 있잖아요. 딱 봐도 지지와 저항대. 저항이었고 윗꼬리 달았었고 윗꼬리, 음봉, 저항, 저항, 저항. 이 매물대를 지금 건들고 있다. 그래서 건들면서 주가를 올릴 준비한다. 이 상승이 전 나올 거라 보고 있고, 어, 그렇게 됐을 땐 신고가도 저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승부를 걸고자 하고요. 어, 오늘 고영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고영의 미래는 뇌 수술 로봇에 있어요. 뇌 수술 로봇. 그래서 이 뇌 수술 로봇에 대한 자세한 시장 전망과 고영의 경쟁력을 산출해서 고영이 앞으로 어떤 가격이 적정 주가일지를 다음 영상에서 상세하게 알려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오늘 영상의 좋아요가 이십 개 이상 눌린다면, 그리고 댓글이 다섯 개 이상 달린다면 해드릴게요. 밤새 준비한 거라 저도 맨입으로 드리긴 좀 그래요. 왜냐? 어, 열심히 했으니까. 내용 마음에 들 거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말이죠.
자, 우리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상남이가 드리는 선물 하나 준비되어 있죠. 그 선물 말씀드리면서 어, 우리 영상 마무리 해볼게요. 영상을 지금까지 보셨다는 건 노력을 하신다라는 거고요. 저는 그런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진심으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쩌면 여러분에게 둘도 없는 기회를 드릴까 합니다. 황당하시죠? 아, 이 사람은 뭔데 나한테 기회를 준다라고 하는 걸까? 속는 셈 치고 딱 한 번만 들어보세요. 어쩌면 둘도 없는 그 기회가 여러분의 문을 두들기고 있을지도 몰라요. 어떤 기회인지 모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제 연락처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요, 앞으로 앞으로 다가올 그 빅사이클 대장주를 알려드릴 겁니다. 물론 그냥 알려드리진 않습니다. 댓글로 빅사이클 문자 남기면서 우리 영상 끝까지 봤다라는 걸 인증하시면서 문자 신청해야 돼요. 간단하죠? 댓글로 빅사이클, 문자로 빅사이클 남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미 급등해버린 주식 먹으면 얼마나 먹겠습니까? 물론 크게 올라갈 수도 있죠. 단타를 잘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 그러한 엄청난 급등이 터지기 전부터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맞아요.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뒀겠죠. 제가 영상 초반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영상 여러분께 기회가 될 거다라고요. 과거에 이미 많은 기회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원전 대장주 두산 에너빌리티 이만 사천이백 원의 매수 삼백 퍼센트 폭등했고요. 한화오션 조선 대장주 역시도 방송해드렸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물론 이럴 때는 이게 진짜 기회인지를 모릅니다. 그냥 지나칩니다. 움직여야 되고 받아들여야 되고 동참해야 되고 행동해야 되는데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눈앞에 기회가 왔을 땐 거머쥐어야 되는데 말이죠. 한화오션 이때 당시에 주가 삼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심정으로 주식을 하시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기회가 왔을 땐 두려움이라는 게 항상 존재해요. 이게 정말 기회가 맞을까? 맞습니다. 왜냐? 원전과 조선 모두 잡아냈고 한미 반도체도 잡아냈어요. 한미 반도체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을 때 저는 여러분에게 엔비디아와 삼성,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구도를 여러분께 이 생태계를 이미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팔일 한미반도체 최저점일 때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도 모를 때 말이죠. 조회수 보이세요? 아무도 관심 없고 아무도 모르니까 이런 기회를 아무도 잡질 못하니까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영상을 올려도 아무도 안 봅니다. 왜? 이게 기회가 맞을까? 이건 무슨 종목이야? 하거든요. 현대로템도 참 많은 욕을 먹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현대로템의 주가가 이만 원일 때 저는 알려드렸습니다. 기회란 사실 제대로 알려드렸고 그 기회에 승부를 거래될 타이밍도 알려드렸습니다. 칠삼칠일 칠사오사 어쩌면 이 번호가 여러분께 가장 중요한 번호가 될지 모릅니다. 이미 급등할 주식을 쫓지 마세요. 정말로요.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쫓으세요. 앞으로 급등할 주식은 어쩌면 여러분 가까이에 있을지 모릅니다. 정말로요. 펩트론도 조회수 보이시나요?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오일 주가가 급락하던 십 퍼센트 급락하던 날 저는 여러분에게 매수하자라고 했던 사람이에요. 다음 날부터 초급등이 시작됐고 사만 칠천구백 원이었던 주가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수십만 원까지 올라가면서요. 육백사십팔 퍼센트 급등이 나왔어요. 많은 분들이 제게 연락이 오셨습니다. 너무 고마워서 어떡하냐고, 이런 방송 이런 분석을 처음 본다라고, 내가 오늘의 기쁨을 누리려고 지금까지 고생했나 싶다. 저 이 수익금으로 정말 좋은 것들 많이 할 겁니다. 이런 말들을 들을 때가 가장 행복해요. 맞아요. 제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은요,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요, 이런 대박주를 매수하시면서, 초대박주를 매수하시면서요, 제게 고맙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번에 본 수익금으로 자녀 대학 등록금 혹은 은퇴 설계자금 준비했다라고 하면서 제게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다라고 전해주실 때가 가장 기뻐요. 저는 그렇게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이 터지기 직전 시월 이십팔일 단 한 번도 조정이 나올 때 매수를 외치지 않다가 딱 이날 매수를 외쳤었는데 이러고 나서 초급등 나왔죠. 상한가 나왔죠. 에이비엘바이오 일라이 릴리와 계약 터졌죠. 맞아요. 주식시장은 항상 뭐가 존재합니까? 빅사이클이란 게 존재합니다. 근데 그 빅사이클이란 녀석은 이미 터지고 나니까 빅사이클처럼 보이는 거죠. 진정한 빅사이클을 수익으로 거머쥐는 자는 맞아요. 영 점 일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이 상남이라는 사람은 왜 매번 다 잡았을까? 두산에너, 한화오션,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에이비엘바이오, 펩트론. 이미 급등하고 있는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외쳤던 사람이라면 여러분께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바라는 것은 이미 급등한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주식이요. 수백 퍼센트 올라간 종목들입니다. 이를테면 오백 퍼센트 올랐던 종목이 있다라고 볼게요. 이 기회를 여러분이 잡았더라면 뭐 다른 뭐 다섯 개 종목들 십 퍼센트 수익 봐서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보고 백 퍼센트 마이너스 봐도 여전히 오백 퍼센트라고 하는 굳건한 수익이 있으니까 두렵지가 않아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대장주 하나만 제대로 잡아도 마이너스가 두렵지 않다. 대장주가 그래서 대장인 거예요. 왜 한 번 대장이 영원한 대장이냐? 왜 대장주를 사람들이 그렇게 노리느냐? 얘만 잘 공략해도 다른 거 떨어지는 거 두렵지가 않아요. 기회란 사실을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으셨을 겁니다. 과거로 돌아가서 다시 최저점 매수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앞으로의 기회, 앞으로의 타이밍은 알 수 있어요. 제가 이 모든 걸 잡아냈으니까요. 물론 결코 자랑하는 것은 아니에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요. 앞으로 저와 함께 이런 종목들을, 이런 빅사이클을 공략하자라는 말씀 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칠삼칠일 칠사오사 여기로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신청하면 돼요. 물론 문자만 남기는 분들은 공유해드리지 못합니다. 왜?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댓글을 참여하는 노력, 돈을 벌고 싶다는 그 노력을 보이시는 분들, 저는 노력하는 분들이 성공하길 바란다라고 했어요. 그분들에게 빅사이클, 다음 빅사이클 종목 드릴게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